자, 지금 팔 승 중이고요. 예, 무패네요 아직. 그 이백오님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그 이백오님이 그 철권도 진짜 레전드였는데 그 판타지 마스터라는 그 카드 게임이 있어요. 하스스톤이랑 비슷한 게임인데 그 카, 그 게임에서도 엄청난 이제 막, 어, 활약을 하셨었거든요. 거의 이제 덱 메이커로 이제 유명하셨는데, 어, 하스스톤으로 치면은 손놈 덱과 얼방법사 덱을 만들었다.
제이나, 그 상대는 말퓨리온.
뭐 그 정도로 비유하면 될 거예요. 어, 등급전 최강 덱을 메이킹 하셨던 분이거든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러니까 그 이백오님이 하수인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어, 주문 법사 덱과 등급전 최강의 손놈 덱을 만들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뭐 그 정도로 비유하면 되나?
반갑네.
지금은 하스스톤 라이트 유저로 식빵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이백 원 아재.
빛이 나를 보호하신.
<laughs> 저분도 이제 아재가 되셨어. 오, 야야, 폭격수 나가자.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빵! 빵! 아야야야야, 보호막은 깨야지.
음, 잘했군.
아, 아깝다. 보호막은 깨야지. 아, 보호막을 못 깼어요. 그 되게 큰 차이거든요. 예, 뭐 조금 아쉬운데 뭐 상대가 또 영능을 썼으니까 또 저한테 나쁘지 않다. 아, 이러면 또 이득 볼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영능을 강요하는 거죠. 아, 예, 고맙습니다. 음? 이분 약 빨았어요, 지금? 와, 이 초반부터 약을, 약을 거나하게 빨고 계세요, 지금. 예, 지금, 지금, 지금 약 한번 빨았죠? 어, 야, 또, 또 빠니? 어, 또 약 빨았어.
오늘 밤에도 먹잇감.
야, 이 무서운 사람이야. 와, 어, 약 빠는 거 봐.
소리 늑대 부족이
와, 장난 아니야. 지금 거나하게 빨았어요. 무쇠 껍질 나오면은 매. 무쇠 껍질 나오기만 해봐. 매. 지금 약 빠느라고 지금 현실, 현실, 현실 생활을 지금 등한시하고 계시는데, 에, 현실이 먼저거든요. 지금 약 빨다가 지금 가시는 수가 있어요.
이 땅을 지켜야 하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유리해. 어잉? 또 뭐 있어?
불길에 뒤덮.
오, 오 데미지로 나오겠죠. 이러면 조금 귀찮아지는데, 뭐 조금 귀찮아지는 거지 내가 불리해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잡을 거는 잡아주고, 잠깐만 각을 좀 보자. 휘둘러치기, 휘둘러치기, 별똥별, 별똥별. 이게 낫겠네요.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거 하나 내주고, 여기서 하수인을 더 내느냐인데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음, 이 정도만 딱 좋은 것 같아요. 킬각이 슬슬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것까지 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상대 카드가 손에 네 장이나 있고요. 약도 한번 거나하게 빨았던 이제 드루이드인지라 차라리 무쇠껍질이 나왔으면 양변 딱 걸고 달리면 되는데 이러면 좀 이제 게임이 길어질 것 같네요. 예, 게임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눈보라로 제끼고 달리면 삼 데미지밖에 안 되죠. 이걸로
약탈이 좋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명치에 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 친구는 최악의 경우엔 눈보라로 정리할 수 있는 거고요. 명치 일 데미지 누적시키는 거 지금 꽤나 소중해요. 오야, 어속. 오, 어속. 나 어속은 예상 못했어. 얼리고 명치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지금은 굳이 하수인 정리하지 말고 상대 손에 핸드가 한 장밖에 없거든요. 핸드 한 장으로 네가 뭘 할 수 있는지 보자. 저 한 장이 별똥별이라면? 네, 그 정도만 아니면 돼요. 휘뚜를 쓰더라도 본체가 얼어있거든. 저거 하려고 약을 빨았구만. 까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걸 좀 먼저 쓸 걸 그랬나? 육 데미지, 일 데미지 부족하죠. 일 데미지 부족하니까 이거 먼저 써드리고, 어차피 칠 거예요 근데. 예. 이거 또 까드리지 뭐.
널 모욕하는 거냐?
오잉. 이러면은 상대 본체가 얼어있기 때문에 이 필드 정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야수가
소용없어요. 본체가 얼었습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드루이드님. 약을 너무 많이 빨았어. 음, 약을 너무 과하게 빠셨죠. 굳이 카드를 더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팔승존이기 때문에 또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투기장에서 급속성장을 제가 안 짚는 이유가, 투기장 급속성장은 대부분의 경우 그냥 드로우 카드예요. 왜냐면은 그거를 땡겼다고 해서 막 등급전처럼 이렇게 막 박사붐이 나오고 발드가 나오고 막 그러지를 못하거든요. 약을 빤 거에 비해서 나오는 하수인들이 예, 비루할 수밖에 없어요. 투기장이니까.
제이나, 그 상대는 우서.
정신자극은 그나마 좀 이제 템포를 한번 이제 확 땡길 수 있는데,
명예롭게 싸우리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실 뭐 그렇게까지 <laughs> 좋은 카드라고는 안 봐요. 정신자극도 저는 웬만하면 안 집어요. 한 장의 값어치를 못하는 카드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투기장에서 카드의 값어치를, 카드의 어떤 좋고 나쁨을 판단할 때는 이 카드로 뭘 하겠다가 아니고요. 이 카드로 상대 카드 몇 장과 교환을 할 수 있을까. 정신자극은 이 카드 한 장과 내 카드 다른 거 한 장을 써서 두 장을 세트로 내는 거잖아요. 그 두 장으로 상대 카드를 최소 두 장은 잡아줘야지 자기 밥값을 하는 거예요.
방어태세 완료!
대부분의 경우엔 두 장을 못 잡아. 그럼 밥값도 못 하는 거예요. 있습니다. 화염포는요, 지금은 써야 돼요. 특히 성기사처럼 영능으로 막 신병을 부르는 애들한테 화염포를 아끼면 나중에 화염포가 신병을 맞춥니다. 예, 틀림없어요. 팩트예요. 제발 신병을 안 맞추고 옆에 있는 놈을 맞췄으면 좋겠는데 신병을 맞춰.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 아우, 신병 많이 나왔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신병이 개떼처럼 나왔어요. 이건 뭐 급식 시간도 아니고 지금, 와, 지금 막 어? 점심시간에 매점, 매점을 보는 것 같아. 매점에 애들 몰려들었어요 지금. 신병, 신병, 신병. 아줌마 카레빵 주세요. 아줌마 고로케 주세요. 아줌마 딸기우유 주세요. 아주머니는 오늘도 예, 행복합니다. <laughs> 예. 요새는 편의점이에요? 요새는 매점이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우리 때는 매점이, 매점에서 고로케도 팔고 카레빵 고로케가 매점의 일 등 공신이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안 팔아요? 오잉 천방?
일단 본체가 얼었죠. 본체가 얼었으니까 센 놈 나가죠. 다음 턴에 꿀주먹 나가면 돼요. 공격력 센 놈으로 냈어요. 오코스트에 나올 수 있는 하수인이 좀 이제 체력이 많은 놈들이 있으니까 어, 공격력 센 놈으로 깔아드렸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 화작을 쓰기가 싫거든요. 저는 여기서는. 근데 요놈한테 왕축이 걸릴 수가 있어요. 최악의 경우에. 근데 아까 왕축을 내가 배제해도 되는 게 아까 상대가 제 물정한테 천망을 썼거든요.
글쎄요.
생각해보세요. 왕축이 있다면 굳이 물정한테 천망 쓰고 신병을 다라라락 박는 게 아니고 신병한테 왕축을 쓰고 물정을 박았을 거예요. 즉 상대에게 왕축은 없습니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한 대 더 치고 용기병 나가면 돼. 아니 뭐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그, 그 시점에는 없었어요. 있다면은 그 이후 시점인 오 턴, 육 턴에 드로우한 이 두 장의 카드가 되겠죠.
이건 어떨까?
즉 왕축은 과감히 배제할 수 있다. 차라리 지는 거면 뭐 나올 수 있는 거고. 예. 야, 근데 이러면은 용기병 각이 나오거든요. 저거 정리하고 용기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를, 아, 지능검이 힐했구나. 이 지능검이 힐 안 했으면 완벽한 용기병 각이었는데 지능검이 힐을 했군요.
네 피를 볼 차례다.
그러면은 한 턴, 우리도 한 턴, 예, 이따가 보죠. 아니 뭐 이것도 괜찮아요. 이 친구는 낼 수 있을 때 빨리 내주면 법규를 맞아도 계속 성장하는 친구고, 성기사가 평등 아니면 이거 못 잡아요. 여기서 천망 던지고 지능검으로 치는 거 정도? 음, 딱 그 정도?
생각 좀 해야겠어.
아니면 오!
국왕 폐하를 위해
네, 아무튼 예, 카드를 저렇게 갖다 박으시고 스스로 셀프 용기병 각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이 친구 활약하고 있어요. 어, 검기 대활약 중입니다. 이거는 명치 가면 돼요. 더 이상 제가 하수인을 교환해 줄 이유가 없어요. 명치.
여기 낚시대회 맞죠?
힐을 하시나요? 자, 졌어! 자, 칠 데미. 야, 이거는, 야, 순식간에 킬각을, 아, 이런. 와, 순식간에. 와, 낚시대 우승. 이건 불기둥 쓸 거예요. 예. 어차피 뭐, 이 불기둥 한 장으로, 오, 잠깐만, 구, 십, 오잉? 킬각 아닌가요? 야, 비로이 젠킨. 그래도 아직 닭다리가 있다고. 예. 오른쪽 카드. 등급전에서는 수많은 메타의 변화가 있었어요. 레이나드 흑마만 해도 막 와, 이거 너무 템포가 빠른 거 아니냐. 하지만 지금은 그보다 더 템포가 빠른 뭐 돌량이 한번 득세했었고 뭐 파마기사가 나오고 손놈이 나오고 계속해서 메타가 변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변하는 메타의 와중에도 투기장의 메타는 언제나 하나였습니다.
제이나!
투기장의 메타는 오른쪽 카드.
그 상대는 우서!
네, 꾸준하죠.
명예롭게 싸우리.
그래서 제가 투기장을 좋아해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언제나 오른쪽. 야, 이거 이 턴에 요정용 나가고 삼 턴에 물정, 사 턴에 물정 나가면 상대 피꺼소 탈 수 있거든요. 예, 삼, 사 턴에 물정 나가면 성기사 울면서 미용실 가서 파마, <laughs> 파마 해달라고 그럴 수 있어. 아이, 잠깐만요. 이러면 요정용 못 내잖아요. 아, 이거 방금 판 그분인가? 아, 여러분은 닉네임이 안 보이시죠? 저는 보이긴 하는데 기억이 안 나. 다른 사람인가?
고통이 나를 부른다.
자, 갑시다. 왼쪽 물정부터 내겠습니다. 왼쪽이 심장에서 가까우니까요. 물론 메타는 오른쪽입니다. 아, 오른쪽이 무슨 뜻이냐고요? 도와줘요, 식빵웨건. 자, 오른쪽이라고 말하면 항상 카드를 드로우할 때 카드가 오른쪽으로 나온다라고 해서 드로우한 카드로 갓드로우를 해서 상대를 이기는 것을 오른쪽 메타라고 우리가 일컫습니다. 고마워요, 식빵웨건. 야, 이거 뭐냐 이거? 어, 어, 뭐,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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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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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설명하는 동안 이상, 이상한 게 나왔어.
설명하는 동안 잠깐 얘가 왜 이러고 있지? 언제 걸었어? <laughs> 나는 얘가 왜 얼어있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종자야, 내게 오라.
불기둥을 쓰고 싶어. 이 필드에 불기둥을 쓰고 싶어요. 쓰게 해주세요. 와, 이거 일단 이거 오, 오로 내주고. 와, 잠깐만.
서리 늑대 부족이 간다.
이렇게 하고 이놈을 한 대 쳐넣어서 <laughs> 드로우를 주는 거는 좀 열받는데 <laughs> 얼려놓고, 예, 얼려놓고 얘랑 교환하고 이거를 살려놓은 채로 영능을 써서 마무리하는 걸로, 예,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 예, 얘가 얘를 잡는 거는 하, 아유, 모르겠네요. 예, 이거는 상대 손에 신성화가 있다면 제가 굉장히 곤란해져요.
이건 어떨?
아, 상대한테 신성화가 있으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아마 이렇게 치고 신성화를 쓸 텐데 저는 이걸로 얘를 잡고 사 코스트짜리가 카드가 없기 때문에 곤란해요. 얼었네? 요거 한번 욕심 부려볼 수 있고요. 욕심을 부리지 않겠다라면 그냥 잡는 게 최고예요. 욕심 부렸다가 얘가 얘를 치면은, 얘를 한 대라도 치면은 얘랑 교환당하거든요. 그건 최악이에요.
어쩌죠? 어떻게 하면?
근데 상식적으로 상대는 세 마리가 깔려있고 나는 한 마리인데 여기에 한 대를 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어, 당연히 이쪽을 치겠죠? 설마, 설마 맞겠어? 아니, 안 맞으면 되잖아. 피해! 야! 오, 저, 나, 나름 선방했어요. 야, 이제 진짜 신성화 각인데 정말 신, 내가 불기둥 각은 만들어 놨거든요. 상대가 신성화가 없으면 불기둥으로 이득 볼 수 있어요. 하수인을 좀 깔아 놓을게요. 왜냐하면 불기둥을 썼을 때 내가 필드에 하수인이 남아 있어야 돼. 그러려면 지금 하수인을 깔아야 돼요. 문제는 신성화인데 일단 배제합시다. 이것저것 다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보이지 않는 신성화, 보이지 않는 지능검, 보이지 않는 왕축과 싸워야 안돼! 그 카드 니마 제발! 어, 예, 그 강을 건너진 않았습니다. 이겨야 돼! 그렇지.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예. 어, 니마, 어, 그 신성화를 건너지 마오.
야, 이거 불기둥 쓰기에 애매한 각이 돼버렸어요. 불기둥 쓰기에 굉장히 애매해졌고요. 지금 이거를 과감하게 던져야 되느냐? 이거 경로시키면은 얘가 사 데미지로 때리거든요. 사 데미지로 때리거든. 그렇다고 지금 신성화를 쓰면은 미래가 없는 게, 아, 수액.
음,
수액으로 그냥 저거를 정리한다? 얘는, 아, 어차피 무기 한 번밖에 안 남은 거 수액 쓰는 것보다는 수액에 이거를 써도 어차피 얘를 못 잡으면 의미 없어요.
어쩌죠? 어떻게 한담?
제 생각에는 여기서는 과감하게 크발디를 냅니다. 내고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정리합니다. 불기둥은 아니에요. 불기둥은 아닙니다. 예, 써봐야 하수인을 못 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래도 우리에게는 이, 이 친구가 남아있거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사-, 어, 제가 당할 수 있는 최악의 경우의 수는 상대가 법규를 쓰는 거예요. 지고정, 전고정이요. 지고정 이미 하나 있으면 뭐 전고정 하나 집으셔도 돼요. 예, 둘이 같이 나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지고정을 집는 편이긴 한데, 만약에 무색 껍질이 있으면은 음, 전고정 집으세요. 이미 지고정 하나 있으면 하나면은 충분해. 어, 법규는 없어요. 그래도 예, 법규 없어요. 그래도 교환했습니다.
움직여야 해. 우리 것이다. 주왕을 위하여.
자, 불기둥 각이 안 나오죠. 니언멀 각도 아니고 상대에게 지능검이 없단 말이야. 없었던 것 같아요. 지능검이 없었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 던져주고 불기둥 각을 잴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쎄요.
이거 하나 던져주고 다음 턴에 불기둥 각. 투기장 죽음의 군주요. 음, 별로 안 좋습니다. 잠깐만, 지능검이 어디서 나왔지?
만능 스페러 좀 던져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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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에 꿍쳐뒀어? 오른쪽에서 나왔죠. 근데 오른쪽 두 번째 전턴에도 있, 지능검은 있었는데 전전턴에는 없었거든. 그러니까 전전턴에 있었으면은 어, 일단은 불기둥 각이긴 한데, 아, 아, 쓰긴 써야 돼요. 안 쓸 수가 없어요. 지금은 지능검 이걸로 깨야 되고요. 일단은 먼저 구원일 수 있으니까 불기둥을 먼저 쓰고요. 안갚음, 경쟁심, 참회, 눈눈, 엎드려. 자, 참회 아니고요. 안갚음, 경쟁심, 엎드려. 엎드려일 확률이 좀 있어요. 투기장에서는 경쟁심보다는 엎드려를 많이 짚거든요. 보통. 엎드려를 어떻게 어, 파괴할 수 있냐면은 먼저 상대를 친 다음에 엎드려 하면서 나오잖아요.
내 태극은 절대 않는다고요.
나오는 걸 잽싸게 화작으로, 야 저거 지면 어떡해! 나오는 걸 잽싸게 화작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엎드려 할 때. 예, 그러면 돼요. 이 일짜리 하수인 나왔을 때 잽싸게 화작 치면 되거든. 야 이게, 아 근데 이게, 아 버프를 받아가지고, 아 이거 구울 잡아야 돼요 이러면. 근데 구울을 잡아야 되는데 엎드려면 어허! 큰일 났다. 일단 안 잡을 수가 없죠. 자, 빨리빨리 화작 쳐야 돼. 어? 엎드려 아니야. 안 갚음이니? 큰일 났다. 와, 난리 났다. 여기 두 마리 받쳐야 돼요. 여기 오, 오죠. 두 마리를 받쳐야 되는데 어떻게 받치느냐. 일단 이거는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무조건 나가야 되고 이거를 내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얘가 공격력이 올라간 상태가 될 거거든요. 또는 얘가 이거를 잡는다 하더라도 화작으로 정리할 수 있고, 이거를 냈을 때는 이제 오, 오로 기분 좋게 이거를 잡은 다음에 공격력이 오가 된 상태로 정리할 수도 있고 명치를 칠 수도 있어요. 즉 상대에게 우선권이 생겨요. 필드 교환의 우선권이. 난 그거는 기분 나빠요. 이렇게 되면 최악의 경우 상대가 손에 다른 카드가 없다면 오, 오로 사, 삼을 잡고 이거 두 개를 바꾸고 얘가 체력 일이 남고 얘는 이, 이가 되겠죠.
생각 좀 해야겠어.
그럼 눈보라 드로우 해가지고 쓸어버리고 이거 내면 끝. 눈보라 아직 남아있거든요.
생각 좀 해야겠어.
아재 즐기는 게임에 머리를 왜 써요? 머리를 쓰면서 즐기는 거죠. 그냥 즐기는 건 아무 생각이 없는 거고요.
움직여야 해.
머리를 써서 즐기기 때문에 재밌는 거거든요. 어, 불기둥 첫 핸드에 잡히면 저는 바꿉니다.
생각 좀 해야겠어.
자, 제가 얘기했던 대로 할 거예요. 아마 자기 명치도 지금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필드를 잡겠다라는 욕망이 시-, 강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눈보라 드로우 하면 완벽해요. 눈보라가 없으면 만들었으면 돼. 없으면 뽑았으면 되거든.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어, 물, 물, 물기? 아, 당장은 아니지만 물기도 충분히 쓸 일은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어쨌든, 어쨌든 사 데미지 또는 사 힐, 예, 또는 명치 사 데미지. 이거 상대 명치에 쓰고 용기병을 낼 수도 있고요. 삼, 오, 육, 상대 육 데미지, 십삼 데미지 부족하죠. 불작이 나왔다 하더라도 안 돼요.
이건 어떨까?
예? 뭘 무냐고요? 아유 참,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 야릇하네. 음. <laughs> 제이나한테 물려봤어?
이건 어떨까?
제이나의 성이 사실은 프라우드 무어가 아니라 윌리엄스일 수도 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움직여야 해.
니나 윌리엄스, 안나 윌리엄스, 그리고 제이나 윌리엄스. 하이힐로 이렇게 짓밟는 그런 이제 또 기술이, 어, 철권에는 있는데, 야, 갑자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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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보라, 눈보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예, 답은 눈보라다. 답은 눈보라다. 눈보라! 아씨, 큰일 났네. 어떡하지? 잠깐만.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데미지죠. 팔 데미지. 구 데미지. 모자라는 데미지 많거든? 이거는 배짱 불려요.
승부다!
승부다! 승부다! 이거 두 개로 킬각 딸 수 있거든요. 이거 두 개로 킬각 딸 수 있어. 여기서 병참장교 정도가 아니면, 예, 전투마나 병참장교 정도가 아니면 얘가 웬만하면 안, 죽, 안 죽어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근데 그러면 셀프 킬각이고,
음.
평등을 맞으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그것까지 고민하지 마요, 그냥. 음. 어야, 신성환이? 아니다. 신성환 아니죠. 그냥 열심히 정리하는 거죠. 그죠? 그죠? 열심히 정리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요. 예, 이긴 것 같아요. 아유, 수고하셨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겼죠. 유후. 자, 제이나한테 물려보셨습니까? 제이나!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어! 안돼. 저거를 쓰면 킬각이 안돼. 제이나 물어! 따! 땅! 아, 예. 준비됐어요. <laughs> 준비됐습니다. 자, 이제 일 승 남았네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 잠깐 쉬었다.